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6강 상용로그에 대해서 형성평가지 풀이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용로그라고 하는 것은 밑이 10인 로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또 계산하는 데 유용하기 때문에 따로 밑이 10인 로그를 끄집어내서 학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번 단원에서는 상용로그에 대한 정의를 알아보았고 상용로그 표를 읽는 방법을 공부를 해보았으며 다음 실생활에 활용되는 문제에 대해서 계산하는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문제 1번부터 풀어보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 다음 값을 구하여라. 1번, 2번, 3번, 4번을 보니까 밑이 10이라고 해서 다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진수를 보니까 1000, 0.001, 4제곱근 100, 그리고 뭔가 2분의 1과 5분의 1이 곱해지면서 10분의 1이 나오는 모두 다 10의 거듭제곱 형태로 표현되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배웠던 로그 A의 A, 여기서 말하는 A는 당연히 밑과 진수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A를 얘기합니다. 자, 이거의 결과물이 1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문제 1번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로그 밑이 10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진수는 1000이기 때문에 10의 세제곱이 되겠죠. 생략되어 있는 밑을 다시 한번 써본다면 10을 써줄 수가 있게 되고요. 진수의 거듭제곱인 3이 앞쪽으로 나오면서 3 로그 10의 10이 되겠죠. 로그 10의 10은 1이기 때문에 결국 3 곱하기 1 결과는 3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1번 문제의 답은 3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그 0.001. 자, 이런 경우에 소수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10의 몇 제곱이냐 이렇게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요 끝에를 기준으로 해서 소수점에서 과연 몇 칸을 뒤로 갔는지를 생각해서 3칸 뒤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3제곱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로그 10의 마이너스 3제곱, 아까 밑이 10이 생략되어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이 진수의 거듭제곱으로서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니까 마이너스 3 로그 10의 10, 역시나 밑과 진수가 똑같은 로그에 대한 값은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 곱하기 1을 해서 마이너스 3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4제곱근 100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갈 텐데 한 번에 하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차근차근히 해보겠습니다. 4제곱근이라고 하는 것은 지수의 확장에서 유리수로 확장될 경우에 4분의 1제곱이라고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100에 4분의 1제곱이 될 거고, 이것은 10의 거듭제곱으로 봤을 때 100이라는 숫자가 10의 제곱이기 때문에 10의 제곱의 4분의 1제곱, 지수 법칙을 적용해서 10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계산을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로그 4제곱근 100이 10의 2분의 1제곱이라고 했었고 밑이 10이 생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진수의 거듭제곱인 2분의 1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2분의 1의 로그 10의 10이 되겠고, 이것은 역시나 밑과 진수가 같은 로그의 결과물 1이라는 걸 이용해서 2분의 1 곱하기 1 결과물은 2분의 1이 되겠다. 그래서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은 2분의 1이 됩니다. 다음 네 번째 문제로 가봅시다. 지금 현재 로그 2분의 1, 로그 5분의 1 둘 다 밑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동일한 밑 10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진수끼리 계산을 해보면 로그의 덧셈은 진수의 곱셈이다. 단 밑이 일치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5분의 1을 해서 로그 10분의 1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고, 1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준 다음에 밑이 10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로그 10의 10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진수의 거듭제곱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마이너스 1의 로그 10의 10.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 결과는 마이너스 1. 그래서 네 번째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문제 1번에서는 진수가 10의 거듭제곱 형태로 나왔을 때 그 결과물을 계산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용로그 표를 검색하여 표를 찾고 다음 값을 구하여라. 상용로그 표를 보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배워봤을 겁니다. 상용로그 표라고 하는 것은 1.00에서부터 9.99까지에 대한 상용로그 값을 수학자들께서 구해놓으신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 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 3.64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로그 3.64는 3.6 좌측에서 봤을 때 수 아래쪽에 써있는 숫자들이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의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6을 쭉 선을 이어서 4까지 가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자, 3.64 소수점 둘째 자리를 쭉 내려보았을 때 0.5611, 여기는 .5611 써있는데 이게 바로 0.5611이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로그 3.64의 값은 0.5611이 되겠습니다. 표를 읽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표만 잘 쳐다보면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로그 4.75를 계산해 봅시다. 자, 로그 4.75는 역시 4.7에서 우측으로 쭉 가보고요. 다음 위에 소수 둘째 자리는 5이기 때문에 5에서 쭉 밑으로 내려봤을 때 0.6767에 맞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결국 0.6767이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로그 4.75의 값은 0.6767이 됩니다. 자, 이 상용 로그 표는 여러분들 문제에 필요한 것들만 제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이용해서 문제의 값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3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2가 0.3010임을 이용하여 다음 값을 구하여라. 자, 이 말은 분명 상용 로그 표에는 위에서도 얘기했지만 1.00에서부터 9.99의 값에 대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처럼 200, 2분의 1, 0.02 주어진 요 범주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수에 대해서는 값을 찾을 수 없는 것이냐? 그게 아니겠죠? 요것만 있어도 1.00에서부터 9.99에 대한 상용로그 값만 있어도 충분히 나머지 상용로그 값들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표에 대해서만 나온 거가 되겠죠. 자, 그러면 로그 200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역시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십진법을 사용한다라는 거. 즉 200이라는 것은 1부터 9.99 사이인 2에다가 2.00에다가 100을 곱한 수인데 10의 제곱을 곱한 수라는 거. 자, 이런 것들만 잘 활용하면 답을 찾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가봅시다. 로그 200은 2 곱하기 10의 제곱으로, 즉 1과 9.99 사이에 있는 수 곱하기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주면 된다. 자, 그러면 로그 안에 있는 진수끼리 곱해져 있다는 것은 이것이 원래는 이렇게 로그의 덧셈으로 표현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 되겠고요. 로그 2는 위에 나왔듯이 0.3010. 다음 진수 거듭제곱이 튀어나오면서 2 로그 10이기 때문에 2. 따라서 2.3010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2.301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로그 2분의 1입니다. 로그 2분의 1. 일단은 2의 거듭제곱으로 바꿨을 때 2의 마이너스 1제곱, 진수의 거듭제곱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마이너스 로그 2. 로그 2는 주어진 숫자이죠. 그러니까 바로 마이너스 0.3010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로그 0.02입니다. 자, 이것도 역시나 2 곱하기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소수점이 두 번 거꾸로 갔습니다. 즉 마이너스 2제곱을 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그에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써주시고 아까 했던 것처럼 진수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로그의 덧셈 형태로 표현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로그 2 더하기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 자, 그러면 로그 2의 값은 0.3010 주어져 있는 것이고 마이너스 2가 튀어나오면서 마이너스 2 로그 10의 12 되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0.3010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여기서 빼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1.6990이 된다. 자, 요렇게 계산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형성평가에서는 간단한 계산만 해보았습니다. 아마 이 온라인 클래스 강의에서 들어봤다시피 실생활 활용 문제, 별의 밝기, 절대 등급과 겉보기 등급에 관련된 문제, 벽을 통과하면서 전파가 줄어드는 전파 감쇄비에 대한 문제, 교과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이런 문제가 모의고사나 내신고사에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파악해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제6강 상용로그에 대한 형성평가지 풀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